아빠 세 번.
밑장 빼기 하기 없기예요.
자, 도연아. 야, 너 언니 보여줬어. 몇 개야?
자, 6장, 6장 세보세요, 각자.
하나, 둘, 아니 이제 그만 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6장이래, 6장이래.
오, 한 개 줘. 도연아. 오케이, 됐어.
자, 민지, 6장. 됐어?
응. 다섯 장 됐어.
가운데 덱 놓으세요, 덱.
응?
덱. 이게 덱이야, 덱.
하나 여기 놔둬.
아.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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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합니다.
아니야. 어.
누구 먼저입니까?
나? 오케이, 나 먼저. 이럴 겁니까? 없으면 나 한 개 가져간다.
아빠는 됐다.
아니, 언니야. 아, 언니.
너 몰래 봐야, 너만 봐야지. 응. 색깔을 봐야 되니까.
안 보여.
도현아, 그러니까 같은 색깔끼리 모아놓, 이렇게 순서대로 놔야 돼, 알지?
아이고.
나 없음. 한 개 가져가.
응, 가져가세요. 자, 도현이.
오케이.
나?
빨리 한 개 내. 뭐 할 거야?
뭐?
그 초록 색깔인데.
초록색 있으면, 너 왜 거꾸로 들어?
아니면 시두스 같은 얘를 찾아.
초록색이다.
네, 그럼 초록색 내세요.
9월이.
응, 네.
고리? 오케이, 네.
네, 이렇게 기다려봐.
그 다음 아빠야?
응.
오케이.
부활이, 이게 뭐냐면 순서가 바뀌는 거야.
하.
그럼 너부터 다시. 좋은 거지.
<laughs> 자.
4 없어.
나도 그거 있는데?
아빠 가져갈게.
오케이.
자, 도현이.
아, 나 초록색 없네.
순서 바뀌었잖아. 순서 바뀌었.
나 초록색 없어.
없으면 가져가야지.
안 돼.
기다려. 아니, 너 차례 아니야.
아니야.
지금 순서가 바뀌었잖아.
아.
도현이가 순서를 바꿨어.
그러니까.
나 진짜 초록 색깔 없는데?
그럼 너 이 숫자 4나 아니면 캐릭터 없어? 없으면 가져가게.
있다, 초록색.
한번 해봐.
초록색 있으면 돼. 숫자, 그래. 그래, 100이기 있네.
꼬가.
그럼 딱, 자, 잘하네, 도현이. 자, 너 해.
나 있어. 나? 알았어. 나 있을 거야.
나 이제 3개밖에 없다.
어, 진짜?
응.
벌써 3개밖에 없다고?
응.
뭐야? 그럼 도현이 이겼다.
아니야, 아직 몰라. 자, 도현이 잘해.
아직? 아, 나 이제 없을 거야.
노란색.
노란색이야?
응.
하리.
아니면 얘. 10.
하리.
오! <gasps> 아, 그럼 아빠 이제 순서,
야!
나 2개.
아직 할인은 순서 바뀐다 그랬지?
나 2개. 나 2개.
기다려. 아빠, 아직 아빠. 자.
얘 보여주지 마.
응. 보여주지 마, 너.
자, 나야?
그럼 너 불리한 거 보여주면.
나야? 노란색으로 해야 돼?
응, 노란색이잖아.
아,
아니면 캐리버스 있으면 캐리버스네.
키로 그렸어. 안 보여? 색깔? 없음. 가져감.
자, 도현이.
아, 오케이. 내가
나 있다.
응, 뭐 아니잖아.
오빠,
9, 9.
노란 색깔
가져가.
6이야, 6이야, 6.
찾아야 돼. 6.
숫자 6. 노란색이나 숫자 6.
됐다, 가져가.
아, 나 노란 색깔 없네.
아니야, 맨 위에 거만 가져가는 거야. 반칙이야. 중간에 가져가면.
끝나고.
야, 그걸 왜, <gasps> 완전 그걸 왜 보여주면 안 돼. 너만 봐야지. 아빠다.
가져가.
아빠도 없어.
알았어. 나도 없는데.
응, 가져가야지.
알았어.
도현이.
좋겠다.
신비는 아무거나 내도 돼. 신비는 아무거나 다 돼. 무슨 색깔 할 거야?
초록 색깔 했어.
노란 색깔.
노란 색깔?
아, 나 노란색 없는데.
아빠도 없어.
나도 없어.
도현이. 너 노란 색깔 많아도 노란 색깔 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도현이. 원래 이거 자기가 많은 색깔 하는 거야.
아, 나도 <laughs> 노란색 없어.
아빠 잠깐만 나 이거.
너 노란 색깔 했잖아.
노란 색깔 없는데 이제?
근데 왜 노란 색깔 했어? 네가 많은 색깔 해야지. 이거 가져가. 가져가. 아빠도 노란 색깔 없어.
나 초록색 없어.
나도 노란색 없어.
왜 네 거잖아. 왜 이거 갖고 있어? 왜 보여줘?
아,
지금 네가 어차피 도현이가 노란색 했잖아. 이거 노란색 내야 돼.
내 눈
노란색 없어? 노란색 없어? 노란색 없어? 없으면 가져가 너도. 많이 묵으라.
<laughs>
아빠가 없어.
나는 그냥 아예 좋은 걸 뽑았다네.
노란색 없어? 빨리 내.
나?
어, 노란색 진짜 없네. 노란색이잖아.
아, 노란색?
응.
안 되겠군.
난 돈이야, 넌
노란색이라고?
도현이가 우리의 무덤을 팠어 지금.
같이 해.
떼떼떼떼떼떼떼레레떼떼 떼레레레레레 떼레레레레레.
잠깐만.
노란색 빨리 내세요. 없으면 빨리 드세요.
아니야, 있어.
빨리 해요.
노란색이 왜 그렇게 색깔을 1,
빨리 해요.
뭐야, 어디 갔어? 어디 있다.
2 있어 노란색? 5.
노란색.
옛날 차례?
<laughs> 또 노란색 있어? 너 노란색 많어? 잘 생각해. 네 많은 색깔을.
나 노란색 이제 없다.
근데 왜 노란색을 했어?
내 차례.
여긴 여기 있으니까 뭐야?
멍충이. 어? 무슨 색깔?
오!
너 무슨 색깔? 초코 맞네.
노란색 하면 이거 지나가는 거야.
녹색?
어.
Thank you very 감사.
Thank you very 감사.
내 차례.
왜 그래? 녹색이잖아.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이거.
녹색 없습니까? 초록색 없으세요?
있어!
그럼 내세요 빨리.
저기 계신다!
왜? 왜? 왜 이렇게 좋아해? 아, 저도 있습니다.
나도 있습니다. 아, 나 이제 없어.
초록색 또 너 숫자 1이나 초록색 있어.
얘 똥 귀여워.
응. 초록색 빨리
도깨비 같아.
<laughs>
초록색이나 숫자 1이나 없으심.
나 이제 별로 없어.
아, 넌 아니지. 너 냈잖아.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이건 아니지 하나. 빨간색이잖아.
나 초록색깔 저것도.
없으면 가지고 가시면 되잖아요.
나도 초록색 없어.
없으면 가지고 가세요. 아니면 똑같은 캐릭터나.
똑같은 캐릭터?
똑같은 그러죠?
똑같은 캐릭터 숫자 색깔. 돈이 없으면 또 가져가세요.
숫자?
또 어떠요?
아빠 합니다. 자, 헤르메스.
뭐야. 아, 진짜 나 없네.
어떤 거?
케르베로스?
케르베로스 못했는데.
나 없어.
없으면 가져가세요.
나 케르베로스 있어!
아니.
네.
케르베로스 줄까?
내야지. 너는 이거 어떻게 하면 이기는지 알아?
응.
카드가 손에 아무것도 없으면 이기는 거야.
에미가 주름해.
뭐라고?
아, 나 또 없어.
에미가 주름해.
뭐야?
아, 나 또 왔어.
계속, 계속.
빨리 해, 너. 도현이 차례야.
어?
네네네. 케르베스.
응. 케르베로스 내. 있으면.
나도 파란색 있지요.
뭐야? 나 있을걸? 있어.
나 이제 뭐.
색깔보단 여기 있습니다. 나 이제 혈한 게 없어.
대박. 또 빨간색 숫자 1이나. 도현이 다 보여, 맞지? 뭐야? 플러스 2? 플러스 3? 너 5장에도 없으면 플러스 오!
아빠 강림이 점프.
플러스 야, 더 해봐. 2 더하기 3 더하기 3은?
어?
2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4? 4? 5?
응, 거기다 3을 더 더해. 5에다가 3을 더하면 뭐지?
7?
하나 더.
에바야
8?
오, 8.
뱀베베베.
도현이 8장 가지고 가야 돼.
<laughs> 누나 8이다.
<laughs> 너 이거 있어 없어? 더하기. 아니네, 이거 더하기 아니잖아.
어떠? 아, 나 이거.
걔 아니야.
<laughs>
아니야. 너 빨간 누가 준 거야? 너 거지? 네가 냈어 이거?
응.
아니지, 더하기를 내야잖아. 너 5장. 민지가 5장 가져와야지.
내가 가져가야 돼?
응.
가자.
응.
이거 들고?
응, 5장.
하나, 둘, 셋.
하나,
아, 뭐.
셋, 2장 더 가져와야지. 5장 가져와야지. 넷, 넷, 다섯.
하나, 에?
카드 부자네. 자, 도현이.
아, 나 카드 부자.
도현이.
아!
나 파란색?
아니, 이거 무슨 색깔이야 이거?
나 낼래.
아,
아니지, 도현이 차례. 이거 무슨 색깔이야?
나 그 색깔, 나 그 색깔 또.
없으면 가져가.
그럼 가져가야지.
응, 가져가세요.
아빠도 없습니다.
난 있습니다.
아, 초록 색깔이야.
그럼 빨간 색깔이지.
자,
자, 도현이 빨간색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한 번 더 가져가세요.
없으면, 빨간색 없으면 가져가세요. 아빠가 색깔 바꿀 겁니다. 오, 뭐야, 하나만 가져가야지. 자, 아빠 차례입니다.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파란색 뭐야? 바꿨어?
얘 뭐였지 이름?
나 백이지.
나로 가?
얘 이름 뭐지?
나 가는 거야?
아, 나 주사기 들고
얘 뭐였지?
베이지북.
있는데. 나 주사기 들고 있는데.
나 해?
응, 너지.
아니야, 주사기 들고 있어.
가.
자, 자.
해, 도나.
괜찮아.
하늘색으로.
백이기네. 자, 도안.
자. 뭐야?
플러스 3. 플러스 3. 너 이거 아니지. 이걸 내야지.
아,
도현이 이거 플러스 3 없으면 너 3장 가지고 가야 돼, 도현이.
<laughs> 두 개.
세 장 가져가세요.
아니, 이 차 도현이 있을 수도 있어. 기다려.
있다.
뭐 플러스 3 있다고? 아니네. 플러스 3이 가져야지.
아니야? 알겠다. 알겠어요.
없지? 더하기 3 없으면 도현이 3장 줄게요. 어? 이것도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어때?
이 숫자 더하기가 있어야 돼. 자, 아빠 차례다.
마지막, 도나.
아, 도안이야.
응, 아빠 차.
아, 나 도안이야.
이거 뭐지? 순서 바꾸는 거야.
어떡하면 좋을까?
도현이 순서 또 바뀌었어. 자, 도현이.
도나 해. 도나 무슨 해?
뭐야?
도현이 파란색 봐봐. 고아리.
얘로 바꿨어요, 이제.
고아리 있어?
나 구하리 없는데?
파란색. 도현이 차례야.
한테 가져가도?
응, 너 파란색, 파란색.
가져가? 가져가?
아, 너 파란색 있냐고.
없다고! 이거 봐볼게.
파란색이 왜 없어? 너 카드 많은데.
할이나 이런 거.
응.
있다!
응.
해.
파란색 내세요 빨리.
나도 이런 거.
아빠 1등 할 것 같은데.
기다려봐.
왜? 몇 갠데?
아빠 하나 남았지롱.
그런데 내게
자.
나?
응.
자.
어?
7 2
이게 뭐야? 더하기 뭐야? 잘하는데 할 줄 아네.
야!
도현이.
내가 잡아가겠다고! 아, 나 이제 없어. 오케이. 나야?
얘 이거 너야.
나야?
뭐지?
사랑기.
응.
다르게
누구야?
너.
아
누구야?
너.
자.
어?
내려
이게 뭐냐면
나 이제 없어.
내려 내려
하늘.
구두리는 나 뛰고 너 도현이 아빠 한 칸 뛰고 하는 거래.
엔드 엔드
아빠 못 내.
나 이제
나 없어. 하늘 색깔.
응.
하나 때깔 없다.
응, 가져가지. 아니면 구두리 가던가.
나도 하늘 색깔 없어. 나도 하늘 색깔 없어.
너 가져가야잖아.
어?
아빠도 없어요.
아, 나 빨간색.
또 없어. 하늘 색깔.
아, 나 빨간색.
도현아, 그런 색깔 말하면 안 돼. 없으면 너 가져가야 돼, 빨리.
나 하늘 색깔 없어.
아니, 도현이 차례인데 왜 네가 가져가.
아, 자. 나도 하늘 색깔 없으니까.
아빠도 없습니다.
아, 또 없어, 나.
아싸병.
아,
마지막.
도현이잖아. 왜 자꾸 네가 가져가?
아, 자.
나 또 빨간색이야. 아, 진짜.
나도 계속 빨리. 아, 나 이번엔 노란색.
자, 아빠 초코
오케이.
어, 나도 노란색인데?
신비.
노란색.
무슨 색깔 할까?
어, 이제 나도.
한번 봐.
노란색.
노란색? 도현이 무슨 색깔 하고 싶어?
나? 나는 빨간색.
아빠 노란색 할게요.
오케이.
<laughs> 도현이. 네.
나 간다.
빨간색.
노란색, 노란색. 아빠 노란색이 많아.
나 빨간색이야.
미안해.
나 가나?
도현아, 노란색 없어? 노란색 많잖아, 너도.
해봐, 해봐, 해봐.
도현이 노란색 많아. 자,
아유.
도현이 또 노란색.
둘 다 내야 돼.
나 노란색.
오.
옐로우.
자,
오케이. 나도 노란색 많아요.
도현이 또 노란색.
나? 노란색 볼게요.
우와!
나 이제 노란색 없어.
뭐야!
아빠 뛰었어 또.
아빠는 이제 노란색 옷 또.
너 몇 장 남았어?
응?
너 도현이 차례야. 아빠 또 얘 부활이 구두리 나와갖고.
나 없어, 노란색.
아니야, 도현이 차례. 도현이. 도현이 노란색 있어 없어?
<laughs>
없으면 가져가. 도현이도 민지, 다음 민지.
어, 나 구들이야.
나? 나?
나 구들이야.
응.
구들이. 나 노란 색깔이 아니라 빨간 색깔.
자, 너 노란색.
아!
아빠, 나 또 빨간색이야.
아니야, 이거 빨리 노란색 해야 돼.
나 노란색 없음.
아니야, 도현이 너 이렇게 급해. 도현이 차례야.
나 노란색 없다니까.
아빠, 나 빨간 색깔이 아니야.
근데 지금 순서 있는데. 아니, 아니 이건 아니죠.
<laughs>
야, 이제 그만하고 양치하고 자.
아니.
이거 이제 끝 마지막 판이야 이거.
아, 나 이제 없어.
빨리 도현이 노란색 아니면 이거 파해 숫자 파.
아, 나 노란색 못 따고.
없으면 드세요.
나도 없어.
드세요.
어, 있다. 됐다.
끝났어. 그냥 아니야.
에이.
자, 너 차례.
아, 나 노란색 없는데.
자, 노란색. 자, 받아라.
내 힘을 따라라.
없음.
더하기 2 두 장 가져가세요. 없으면.
내 힘을 따라.
하나, 둘.
아빠도 없습니다. 노란색. 자, 도현이.
아, 진짜. 그래도.
도현이 노란색 있습니까?
하세요.
아니면 얘 누구지?
어때? 없습니다.
니온이.
리온이 없어? 그럼 너 하나 가져가세요.
없습니다.
오케이.
자, 민지.
좋았어. 나? 자.
나 강림이야.
바꿨습니다.
아빠!
자, 아빠는 플러스 3 이거 돼, 안 돼?
아빠? 아빠 나 강림이.
돼.
되는 거 맞아? 같은 숫자 아니어도 돼?
아빠 노란 색깔 할래.
너 5장이래.
나 노란 색깔 할래.
도현이 5장이래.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 이거 있어? 더하기 3?
이거?
응, 있나봐. 어, 있네. <gasps> 이거 아니지. 더하기가 아니잖아.
아, 진짜. 노란 색깔이야?
너, 그럼 뭐야? 2, 3, 3, 6, 8.
나 8개 가져와야 돼?
자, 축하합니다. 8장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자, 여기 있습니다.
숫자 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두, 두. 네. 시랑.
언니 카드 부자 됐네.
아!
아, 왜 이렇게 지는 사람이 옷도 빨리 지라.
자, 아빠다. 아빠 없습니다.
딱 노란 색깔 나왔으면 좋겠다.
나 이제 구르네. 나 이제 구르네.
너 봐봐. 도현이 빨리 해.
왜?
노란색이나 이 숫자 플러스 3 있나 봐봐.
노란색, 오케이.
제발.
노란색 없다!
좀 제발.
나 없다! 어떻게 없다!
자, 드세요.
안 돼. 노란색 나와줄게.
나 초록색이다!
사람 마지막.
나 초록색.
아, 나 노란색 안 나왔다.
아, 초록색. 나 초록색 칼이야.
그래, 나.
초록색 칼이, 초록색
뭔가.
이거 안 끝나냐 왜?
칼이. 너무너무 싫어. 초록색 칼이, 초록색 칼이.
원래 이거 다 끝나는 동안 숫자가 제일 적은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야?
너무너무 싫어.
아, 나 못해.
나도 못해.
노란 색깔 있는 사람.
나 없다.
손.
빨리 너처럼.
너 아빠 있을 것 같은데?
나.
없어?
어.
나 파도매.
이렇게 많은데 없다고? 노란색이?
어.
숫자 3도 없고?
어.
응, 가져가야지. 아빠 노란색 없어.
나 또 없어. 또 없어. 또. 아, 이거 계속 없는 거야.
네.
카메라 보고 얘기해.
야, 나 노란색 없다.
자, 도현이 노란색 없어? 없으면 가져가.
여기 나왔어.
다른 거 돼?
노란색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걸 가져가야지.
아빠.
도현이도 카메라 보고 한마디 해.
아빠.
난 냉색도 없다.
응, 누구 차례?
아, 나.
아, 노란색 있어.
없으면 또 가져가.
어, 헤이, 너.
아니야, 너. 아빠, 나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자, 캐리비안 있어? 오. 아.
초록색 하든가.
나 이제 눈물이 나고 어?
자, 도현이.
아빠 나 근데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또 빨리 너. 아니, 색깔이 똑같잖아. 이거 언제 끝나냐?
아, 나 이제 없다고.
너 숫자 10이나 아니면 노란색.
아, 나 자꾸 노란 색깔 자꾸 잃어버려.
없으면 가져가.
나도 없어.
없으면 가져가.
뭐야, 오케이.
나 노란 색깔.
자, 고아리 순서 바뀌었어, 너.
자,
나 차례야?
무슨 색깔?
노란색.
노란색 많아? 너 없는데 왜 자꾸 노란색을 해?
노란색.
너 색깔 많은 걸로 해야지. 카드 중에 색깔 뭐가 제일 많아?
나? 나? 하늘색.
그럼 하나 파란색을 해야지.
파란색 알았어. 파란색.
아니지. 이걸로 했으니까 이제 도현이.
아니, 하얀색.
도현아 파란색이래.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을 줘.
하늘색.
파란색, 파란색.
응.
하나색이야?
응.
나 하나색 써야 돼?
아, 파란색. 응.
써야 돼?
응.
나 하나색 없는데?
없으면 드세요.
자!
아빠도 없습니다. 자, 민지 파란색이래.
<laughs> 나?
응. 파란색이라며.
나 진짜 눈물 난다.
나도 여기 있지롱.
또 무슨 색깔 할 거야?
다 뭐라면 돼.
나?
응.
나 핀트.
너는 빨간색.
그래. 도현아 빨간색이래, 빨간색.
빨간색.
응, 너 구아리는 순서 바뀌었어.
오, 나? 자.
자, 도현이.
이거 빨간색아?
응.
빨간색 있더라고.
응.
응.
어, 너 아빠 이거 한번 두드리면 뛰어가서 한번.
어, 뭐야?
왜? 맞아?
아, 너무 써?
어, 도현이.
그니? 했어? 뭐야? 보여줬어. 미안.
오! 아, 없어. 자, 민지. 어.
나
난 노란.
자, 도현이, 도현이, 도현아.
파란색인가 봐.
빨간색 아니면 11.
나 이제 빨간색 없음.
기다려. 왜 자기 순서에 가는 건데 자꾸 그래.
뭐야?
아빠 보면 안 돼?
알았어.
안 볼게. 그 신비나 아무거나 다 내도 돼.
다시 한 개 있어. 딱 한 개.
이거
아닌가?
오!
어, 한 개 없다.
아싸. 인큐버스인가? 아, 어디야.
뭐야?
인큐버스.
바뀌었어?
응, 색깔 바꿨지 아빠가. 인큐버스 나왔어. 녹색으로.
N N N 나도 초록색.
자, 도현아 초록색.
나도 이제 초록색깔 없을 수도 있어.
자, 도현이 또 초록색.
뭐 나왔을까요? 9월에?
너 다시 순서 바꿨어. 도현이가.
순서 바뀌었다고?
어, 아빠 차례였는데. 아, 이거.
아, 초록색 없음.
아싸. 자, 아빠 하나 남았다. 원카드.
오, 도현이 레인보우 있어.
내가 어떠?
<laughs>
내가 어때?
빨리 너 도현이 빨리 초록색 차례. 빨리.
억승이면 레인보우 내. 신비.
아니, 녹색 없는 거 아니야? 어, 무슨 색깔 할 거야?
나 하얀색 하얀색.
하늘색?
하늘색?
응.
대박.
나 있지롱.
나 이제 하나.
아빠 빨리. 빨리. 알았어.
아빠 나 이제 하나.
알았어.
응.
아니.
자, 뭐야?
너.
네, 도현이 하늘색이야?
하나 더 같아.
<laughs> 야, 네가 마지막 갖고 있는 걸 내야지. 왜 그걸 한 거야? 아, 나 있는 줄 알고 나는 씨. 난 깜짝 놀랐네. 도현이가 1등 하는 줄 알았어.
나 하나 떴던 거 아니야. 초록색이야.
아!
빨리 너.
초록색? 초록색이야?
이거 파란색이잖아 지금.
초록색이는 왜? 나 침이 단다.
어?
별로.
3? 3. 어, 나이트!
아, 나 침 단다.
나이트!
초록색이야?
응, 나이트.
나 초록색이니까 이제 엉.
아니야, 도현이잖아.
아.
엄마, 초록색 갖다 줄게.
고마워, 민지야. 나이트. 아빠 원카드다.
미안. <laughs>
나이트. 아빠 끝. 너네 둘이야 이제 너네 둘.
자. 자.
누구 차례야?
나? 응?
나 맛조기.
나야.
응.
나.
응.
아, 나 이제 이거 하나야.
몇 장 남았어? 야, 너 2등 하겠다. 언니가.
어려워져.
아, 그럼 나 귤 먹어야겠다.
어, 그래. 아빠가 까줄게.
하지만 나한테 도리!
내 대또리.
그래. 아니잖아, 왜 그래?
아, 나 꼴등 없어서 그런 거야. 미안해. 아, 나 꼴등 아니야.
아니, 너 아니야, 언니야.
아, 나 저 달려봐.
언니 없다.
아, 그럼 내가 귤 먹어야 돼?
초록색.
아니지, 꼴등이 먹는 거 어쨌든. 기다려, 아직 해. 빨리.
또 없어. 초록색깔.
저 초록색.
아, 나 귤 먹고 싶다. 나 귤 좋아하는데.
<laughs> 빨리 빨리 내.
너 그냥 먹어도 돼.
해야 된대.
먹어야지.
응.
아, 나 뭐.
그러면 도현이가 지는 걸로 해서 먹어, 벌칙.
오케이. 내가 이겼다?
응.
내가 두 번째?
응.
오케이. 자, 이제.
<laughs>
오늘 이제 그만.
뭐야?
자야 되는데 엄마 치카치카 해야 된다. 우리 촬영한 거 볼까 이제?
한 번 더 할래.
아빠는 치크치크하는 거.
네.
뭉퉁이는 응가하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우리는 맘마 먹고 응가합니다.